네, 오십칠 회 이민호 동문의 색소폰 연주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식사하시느라고 사이사이 박수 보내주시기가 조금 애매하셨죠? 몰아서 다시 한 번 더 박수 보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어, 마이크가 없으니까 자, 올라와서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많은 동문들 함께하고 계신데요.
네, 동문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큰 무대에 설 자격은 없는데 오십칠 기 동미들 친구들이 또 이렇게 또 뒤에서 작업을 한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노래를 편한 곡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편하게 식사하시면서 박수 치시면서 이렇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두 번째 곡은 어떤 곡인가요?
몇 미터 앞에 두고.
김상배의 몇 미터 앞에 두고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자, 역시 여러분들 가사 아시는 분들 함께 불러주시면서 즐겨주십시오. 함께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오십칠 회 이민호 동문의 색소폰 연주였습니다. 즐거우셨다면요, 이천이십사 년 마무리 분위기와 잘 어울렸다면 다시 한번 더 박수 보내주시죠. 고맙습니다. 아, 네. 어, 앵콜 원하시나요? 앵콜 원하시는 분들 이천이십오 년도 그때 또 송년의 밤 때 그때 다시 한번 더 만나는 걸 하겠습니다. 아, 예. 자, 앵콜 한 곡씩 청해들으면 좋은데 지금 오늘 정말 시간이 촉박합니다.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모든 행사를 마무리를 져야 되고요. 하지만 선물은 정말 많고요. 축하 공연도 아직 세 개가 더 남아 있습니다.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사십 분 안에 이걸 다 해야 됩니다. 자, 인사드리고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시간들 또 의미 있는 시간들 함께하게 된 걸 큰 기쁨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사회를 맡았고요. 이 부 사회자입니다. 칠십오 회 어, 현재 사장이 좋아져서 이 얼굴로도 티비 십팔 년째 나오고 있습니다. 대전 엠비씨에서 계속 일을, 일을 하고 있어요. 박찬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사실 뭐 제가 감히 박수를 받으면서 시작을 했지만 박수 받을 주인공들 여기 계신 우리 선배님들, 동문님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았다고 또 희망의 이천이십오 년도를 함께 맞이하자는 의미로 서로서로 만나서 반갑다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아, 예. 예, 가운데 그, 그런 시간도 없어요 지금. 예. 바로 빨리 빨리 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지금부터 선물 바로 나눠드리는 시간인데 어, 선물도 행운권 추첨도 한 명 한 명 뽑아가지고는 이 많은 선물들을 주어진 정해진 시간 내에 다 나눠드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그 테이블 전원에게 다 선물을 드릴게요. 예.
그 테이블 전원에게 다 선물을 드립니다. 아, 혹시 행운권 안 넣었다는 분 테이블 계십니까? 네네네. 어, 좀 모아서 테이블별로 모아서 앞쪽으로 가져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으로 가져와 주시고요. 자, 그 테이블 전원 어, 앉아 계신 분 여덟 분이면 여덟 분, 뭐 열 분이면 열 분 전부 다 선물을 드리는데요. 테이블별로 일단 한 명씩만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겠어요? 한 명씩만, 한 명씩. 예. 안 일어나면 탈락입니다. 뭐 이상한 거 시켜 그런 거 안, 안 하고 가위바위보 할 거예요. 한 명씩만 일어나 주십시오. 자, 가위바위보 잘하는 우리 테이블에 가위바위보 최고수 아니면 운이 좋다, 네가 나가면 무조건 이, 이길 것 같다 하는 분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어, 오케이. 자, 지금부터 어, 저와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분 끝까지 남는 그 테이블 전원에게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우리 테이블에 서 있는 대표 선수들 잘할 수 있도록 앉아 계신 여러분들 응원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파이팅! <laughs> 교장 선생님 고맙습니다. 임정숙 교장 선생님도 나오셨고요. 자, 우리 테이블에 명예를 걸고 들어갑니다. 오른손 들어주시고요. 자, 준비. 일단 지거나 비기거나 하면 내려주시고 이긴 사람만 들고 계시면 됩니다. 준비. 가위바위보. 자, 보자기만 남고 전부 다 앉아주세요. 자, 보자기만 남고 앉아주시고요. 한 번 더 가위바위보. 자, 보자기만 남고 앉아주세요. 자, 지금 현재 이기신 분들 돌리면서 손바닥 돌리면서 승리의 함성. 우후! 자, 그러면서 따라해주세요. 연습인데 연습인데 처음에는 무조건 연습입니다. 자, 이제 진짜 다시 한번 한 명씩 일어나주세요. 한 명씩. 이제 진짜입니다. 진짜 끝까지 살아남는 분 그 테이블 전원에게 선물 드립니다. 빨리빨리 갈게요. 준비. 자, 가위바위보. 자, 보재기만 남고 전부 다 앉아주십시오. 보재기만 남고 전부 다 앉아주세요. 자, 보재기만 남고 어, 보재기만 남, 네, 남고 전부 다 앉아주세요. 한 번 더. 자, 가위바위보. 자, 보재기만 남고 앉아주세요. 자, 몇 분 안 됩니다. 나오세요. 몇 분 안 됩니다. 나오세요. 선배님 나오세요. 지금 서 계신, 예, 승결하신 분들 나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자, 올라오시죠. 자, 몇 분 안 계십니다. 자, 오케이. 자, 이 중에서 한 테이블, 테이블 전원 다 선물 드립니다. 예. 자, 잠깐만 올라오세요, 선배님. 예. 자, 여기까지. 자, 오케이. 자, 둘 마주 보시고요. 등, 등 마주 대시고, 등 마주 대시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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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마주 대시고. 선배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등 마주 대시고요. 등 마주 대시고, 등 마주 대시고, 등 마주 대시고, 등 마주 대시고. 자, 등 마주 대시고. 자, 들어갑니다. 준비. 조선 선배님 오른손 들어주시고요. 자, 준비. 가위바위보. 한 번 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이기신 분. 자, 이기신 분 남고 진 분도 들어갑니다. 들어가세요.
아, 잠깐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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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예, 탈락하면 진분들 들어가세요. 진분들 들어가시고 선배님, 예, 아, 자, 등 마주 대시고요. 둘, 둘이 가위바위보. 한 명만, 한 팀씩 합니다. 한 팀씩 조금 기다리세요. 자, 준비. 한 팀씩 합니다. 자, 등 마주 대시고 선배님 준비. 한 팀씩 기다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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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준비. 가위, 가위바위보. 자, 들어가시고. 오, 선배님 잘하십니다. 자, 사십삼 회 선배, 사십삼 회 선배님 좋습니다. 자, 준비. 오른손 들어주시고요. 자, 가위바위보. 한 번 더 가위바위보. 자, 선배님 아쉽습니다. 들어가세요, 선배님. 사십 회 선배님이신데, 아, 아쉽습니다. 선배님 내려가 주시고 아쉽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준비. 세 명이서 같이. 세 명이서 같이. 자, 오른손 들어주시고 준비. 가위바위보. 자, 승리 오십이 회. 자, 내려가 주시고요. 내려가 주시고. 네. 어? 네, 선배님. 자, 이제 결승전. 우리 선배님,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사십삼 회 조세연 동문입니다. 우리 선배님들 어디 계십니까? 응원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분이서 오십팔 회 송민순 기회장님이시네요. 동문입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십이 회 김재흠 동문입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자, 등 마주 대주시고요. 세 분이서. 세 분이서 등 마주 주시고, 예, 등을 마주, 예, 마주 대주시고요. 오른손 올려주시고. 자, 준비. 한 판입니다. 단판. 가위바위보! 자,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아쉽지만 내려가 주시고요, 선배님. 근데 우리 선배님도 요거 두 분도 선물 하나씩, 예. 두 분도 올라오셨는데 결승까지 가셨는데 선물 하나씩 주시고, 예, 선배님, 예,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테이블 거 선물 다 가져가시면 됩니다. 다 가져, 예, 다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오케이. 자, 처음에 행운의 주인공이 되는 분들한테 박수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은 제일 큰 선물의 주인공이 되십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행운권 하나만 더 뽑을게요. 바로 이제 갈라쇼 들어갈까요? 네. 어, 자, 행운권 추첨도 사이사이 들어가는데 행운권 추첨의 기본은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건 알고 계시죠? 이후에 아, 나 아까 불렀었는데 안 됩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일단 먼저 어, 당구 큐대 요거 백만 원 상당의 당구 큐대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자, 장영철 우리 선배님이 당구 큐대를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나 좀 뽑아달라는 의미로 박수로 함께 환영해 주십시오. 네. 자, 기왕이면 당구 좀 치시는 클럽인이 예, 됐으면 좋겠는데. 예.
사십구 회 이상헌.
자, 이 자리에 계신가요? 계셔야 됩니다. 이상호 선배님 사십구 회 삼, 이, 일 안 계십니다.
제가 얼굴을 아니까 없어.
자, 다시. 자, 행운권추첨 기본입니다. 이 자리에 계셔야 됩니다. 어, 백만 원 상당의 당구 큐대이고요. 자, 이왕이면
오십팔 회 정현.
자, 오십팔 회 정현동문 축하합니다. 자, 뭐 내가 받는 건 아니지만 일단 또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면 더욱더 즐겁잖아요. 박수를 함께 축하해 주십시오. 네. 그 사진 안 찍나요? 안 찍어도 괜찮아요. <laughs> 축하합니다. 당구 치시나요? 아, 네. 당구 얼마 정도 구력은? 예. 아, 구력은 오래됐고 당구 한 몇 점 정도? 삼구로 이백 정도? 이십이 점. 아, 삼구로 이십이 점. 오, 잘 치시네요. 어, 네. 주인을 잘 찾아간 것 같습니다. 삼백 정도. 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축하 공연 사이사이에 행운권추첨이 바로 들어가는데요. 자, 이번에 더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오페라 갈라쇼를 만나볼 텐데요. 자, 이번 무대 음, 아름다운 소프라노 이주희님이 준비한 뮤지컬 갈라쇼고요. 그리고 또 사이에 더 반가운